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스윙개미티비입니다. 주식 쉽고 재미있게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어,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그 카카오톡 공개 공부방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무료로 공개 공부방에 맞게 뉴스나 정보 이런 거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회원방 운영 중에 있는데 엘컴텍 최근에 추천드려서 오십 퍼센트 바로 이렇게 큰 상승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에스피지 이틀 만에 삼십육 퍼센트 큰 상승해주고 오늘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미코바이오메드 육삼삼 매매기법이라고 육십 퍼센트 올랐다 삼십 퍼센트 빠진 종목, 거기서 큰 상승 나오는 종목이 있는데 미코바이오메드가 딱 타점에 정확하게 매수해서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나 되는 큰 상승을, 매수 타점이 여기입니다. 큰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회원방 수익 인증드리고요. 크게 수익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작은 금액으로 이렇게 주식 계속 이렇게 연습을 꾸준히 하시는 분도 계시고, 회원방 혜택은 좋은 종목들이 많고요. 매집된 차, 차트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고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도 낼 수 있다. 이게 큰 결, 그 장점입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이 공개방에도 추천드렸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따라오시면 오늘 공개방에 엘컴텍 추천드렸고요. 이게 삼거래일 단일가 이후에 슈팅 나오는 모습인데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큰 수익이 나왔다. 여기 윗꼬리 절반까지 오늘 다녀온 거고, 또 순차적으로 내일이나 모레 다시 움직일 수 있다. 이 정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원방에는 또 추가적으로 상신전자도 추천을 드렸죠. 오늘 전 윗꼬리 고가 딱 그 지점까지만 잘 다녀준 모습이고요. 보시면 같은 지점을 다녀왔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이거는 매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살펴봐야 될 종목들 몇 개 살펴보면요. 우선 어제 상한가 갔던 셀바스헬스케어 보시면 이런 분봉이 나오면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M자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M자 모양을 만들면 이 저점을 손절 잡고 이쯤에서 매수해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그리고 이십 분선이 닿는 이 지점 이나 거래량 많이 나온 일 차 브이아이 걸린 가격, 여기서 매도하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이거는 상한가 다음날 매매는 매일 꾸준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분봉 나오면 이, 이후에도 큰 슈팅을 나올 수 있다. 몇 프로나 올랐나요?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큰 상승을 한 시간 만에 낼 수 있는 그런 자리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스타 살펴보면 아스타가 어제 이게 지금 사우디에서 투자한다고 해서 어제 급하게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지금 사, 세 번째 상한가를 들어간 거였고, 오늘 장 초반에도 강한 움직임, 이런 움직임 나와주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시가 아랫꼬리 달고 올라갈 때 시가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고요. 그 다음에 일 차 브이아이 거래량 보면서 이렇게 매도 이렇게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하락하더라도 여기서 지지하는 모습, 거래량 줄어들면 다시 이렇게 슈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매물대 근처에서 팔면 좋은 거고요. 이렇게 상한가 다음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 번 소액으로 많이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자 상승률 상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이렇게 장막판에 급락 줬다가 다음날 상한가 간 그런 케이스고요. 이, 최근에 이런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 뭐죠? 바로 비보존 헬스케어입니다. 아, 비보존 제약입니다. <clears throat> 비보존 제약 차트 한번 보-, 보시면 이렇게 큰 상승 나왔다. 여기 눌림목에서 공략해드려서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볼 구간을 줬었고요. 이때 종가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 시간의 상한가, 그 다음날 상한가까지 갔던 모습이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와 매우 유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라온텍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팩 소멸 방식으로 스팩주가 신규 상장한 주식인데요. 지금, 어, 정부 정책주 맞춰서 큰 상승을 해줬습니다. 보시면 이때 이틀날 이렇게 뿔 두 개 만들면 슈팅을 잘 나오고요. 이렇게 큰 슈팅 해주었고, 그 다음에도 다음날 일 차 브이아이까지 갔었죠. 그리고 어제, 어제가 거래 급감이 나왔습니다. 보통 거래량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씩 줄은 게 보통인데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줄었죠. 거래 급감이 있었고, 오늘 분봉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저는 발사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발사대. 발사대가 있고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그 횡보해줬죠. 이러면 다음에 슈팅 나오기가 좋다. 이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슈팅했던 종목이 뭐죠? 신규 상장주 중에 꿈비 종목이 그렇죠. 요날입니다. 요날. 요날 이때 한번 상승시키고 유지시키다가 상한가까지 들어간 이 패턴과 매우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직전의 모습을 보고 상승 후의 모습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상승 직전, 상승 직후 두 가지를 모두 다 머릿속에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때의 모습을 기억을 못합니다. 이때 한번 머릿속에 기억하고 그 다음 상승한 후의 모습 이렇게 기억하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다음 위세아이텍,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패턴이었냐 이렇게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만 팔천 원이 강한 저항 역할을 일월 달에 했었고요. 그거를 돌파하면 만 팔천 원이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만 팔천 원 다시 내려왔을 때 이때가 좋은, 어, 이제 저항선을 돌파하면 지지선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때가 좋은 매수 타점이었다. 만약 오늘 따라 붙었다면 상승 초입에 따라 붙었으면은 이십 분선 이탈 안 하는 거 보고 쭉 홀딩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뉴스가 좋게 붙으면서 이십 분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상한가까지 들어가준 모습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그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었던 경우 두 종목이 있는데요. 에이피비성 제가 요날 동그라미 날 추천드렸죠. 그 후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월 초까지는 저항선 만 칠천 원이 저항선 역할을 했는데 이 선을 돌파하고 나서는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기가 지지하고 다시 재차 큰 상승 이렇게 보여주었던 종목이었다. 그 다음 예를 들을 수 있는 비슷한 패턴은요, 에이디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살펴보시면 보시면 여기 저항선 만 팔천칠백 원을 저항받고 무너졌다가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는 겁니다. 돌파하고 쭉 밀려서 지지를 하고 재차 큰 상승한 모습. 이 저항선 지지선은 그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는 저항선 역할을 하고요, 돌파를 하고 난 뒤엔 지지선 역할을 한다. 이거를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윈텍 오늘 좋은 상승 나와주었는데 살펴보면요. 윈텍 어떤 자리에서 상승했는지 보면 이렇게 이십 분, 이십일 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오늘은 이십일 선까지 안 내려오고 거래 급감이 있었죠. 거래 급감 이후에 추가 상승했는데 여기서 살펴봐야 될 점은 이렇게 일 차 브이아이를 걸리고요. 일 차 브이아이를 걸리고 이 가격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요, 그 다음에 추가 슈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가는 항상 고점, 저점 위주로 많이 봐야 되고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그럼 이 저점을 손절 잡고 하면 되는 거죠. 이 저점 손절 잡고 하면 이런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최근에 이렇게 큰 슈팅 했던 종목이 많은데요. 일 차 브이아이 이후에 크게 빠지지 않는다면 보통 한 열 개 중 여덟 개가 빠지는 것 같고요. 유지시킨 거는 열한 시, 열두 시 이때 찾아보면 됩니다. 이 종목이 육십일, 육십 분선을 타, 타고 올라가는지 백이십 분선을 타고 가는지 그거는 분봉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그 종목이 에스코넥도 마찬가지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언제적이냐, 요날 보시면요, 일 차 브이아이를 걸리고 그 다음에 쭉 옆으로 횡보하죠. 이탈하지 않고 이거는 누군가 이 주가를 유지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이때부터 상한가 다음날 거의 T자형 상한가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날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큰 상승을 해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브이아이를 걸렸고 그 가격을 유지시킨다 그러면 좋은 매수 타점이 된다, 이걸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광무는 좀 거래 재개 이렇게 이슈로 올라가긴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가총액이 작고 부실한 회사이기 때문에 분봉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 큰 상승을 했죠. 이 절반을 지키면요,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매물 받으면요, 한번 하락을 하고요. 한번 하락을 하는데 전에 여기 만들었던 가격을 지지하고 다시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특히 오전장에는 좀 올라가는 거 따라잡아도 빠르게 손절하면 괜찮은데 오후장 같은 경우에는요, 전 고점, 전 직전 고점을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돌파하는 순간보다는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 시점, 이 시점에서 따라붙는 게 훨씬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 조일알미늄, 어제 그 삼화알미늄이 경고를 받으면서 이등주인 조일알미늄이 올라갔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일 차 브이아이 걸리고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차, 가격을 유지시켜 주었기 때문에 항상 그 차트는 고점과 저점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일 차 브이아이 이후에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었고요. 그 후에 다시 왔다가 이제 돌파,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상 돌파하면 이 직전 고점을 지지하는 모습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 가격 지지를 다시 하고 재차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조일알미늄 분봉 해석해드렸고요. 다음 탑머티리얼즈, 이게 전고체 이슈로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갔죠. 이런 건 시가에서 올라갈 때 따라잡지 못하면 안 하는 게 맞고요. 만약 시가부터 올라간 걸 봤다 하면 이 아홉 시 사 분이나 오 분 이때 따라붙어서 이십 분선이 닿을 때, 이십 분선이 닿을 때 여기서 매도하면 그래도 잘 매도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상승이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하락도 조금 가파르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다음 제넨바이오, 지금 시가총액이 팔백억이고 굉장히 부실한 회사죠. 분봉만 좀 해석해드리면요. 이렇게 빠르게 일 차락 이후에 이십 분선을 지지를 하고 여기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나와준 모습이고요. 그 후에는 이렇게 무너졌다가 다시 회복하고 여기서 물량을 좀 넘긴 흔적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고점 매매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슈팅 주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일봉상의 모습, 고점과 저점 이런 걸 많이 봐둔 사람들만, 경험이 좀 많은 사람들 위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이렇게 바로바로 보여야 됩니다. 다음 에브리봇, 오늘 좋은 상승을 한 에브리봇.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일봉에서 최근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요즘 한 일주일, 이주일 동안 이렇게 꿈틀거린 종목에서 슈팅을 많이 한다. 오늘은 에브리봇의 차례였고요.
이렇게 상승 초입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육십 분선 이렇게 살짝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온 가격에서 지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십 분선 닿을 때 팔면 딱 좋죠? 이십 분선까지는 한번 버텨보는 게 상승할 때 좋은 매매 전략이 된다. 이 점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세경하이테크, 장 초반에 M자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저점을 확인하고 이 저점을 손절 잡는다면 그 후에 슈팅이 나오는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살펴봐야 될 지점은 이렇게 대량 거래량 한 번, 두 번, 세 번. 근데 이게 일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가면은 전고점을 지지하기가 힘듭니다. 보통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야 전고점을 지지하고 다시 사-, 삼 퍼센트 직전 고점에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그게 반복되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대량 거래량에서 파는 게 좋고, 그 다음은 이제 다시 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지 보면서 어, 전 저점 지지하네 하면 여길 또 손절 잡고 여기 슈팅을 또 노려볼 수 있었다. 이렇게 커멘트를, 어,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EG, 이지도 상승 초입에 잡았다면 이십 분선 닿을 때까지 버텨보면 엄청난 수익을 노릴 수 있었고, 여기 고점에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게 두 시간 정도 된다. 한 시간만 돼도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요. 대량 거래량이 나온 시점에 매도하면 된다. 하지만 고점 매매는 그 매도할 시점을 한 번밖에 이렇게 주지 않기 때문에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요. 이런 거 보면 스탑 로스를 활용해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항상 주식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자동 감시 주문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면 딱 매물대에서 잘 팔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 이아이디. 이아이디는 굉장히 부실한 회사죠. 지금 이화전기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아이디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아, 이화전기는 어떻게 되었죠? 엄청나게 하락했습니다. 볼까요? 그렇죠? 엄청나게 하락했죠? 거의 하한가 터치하고 지금 살짝 붕 떠 있는데 이아이디, 이트론 이런 건 굉장히 부실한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에코앤드림, 오늘 딱 그 이렇게 N자 상승 나오고 추가 슈팅을 또 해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육십 분선을 타고 가다가 장 초반에 이런 움직임이 추가 매수세가 붙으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이십 분선이 닿을 때 매도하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종메디칼은 카나리아 바이오 따라간 종목이다. 그런 종목은 조금 카나리아 바이오보다 조금은 힘이 약하다. 이게 고점 대비 몇 프로나 빠지고 반등을 했는지 살펴보면요. 한 십 퍼센트, 구 퍼센트 빠지고 반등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모양이 나오면요, 그 다음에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슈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고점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카나리아 바이오가 상한가 가려고 하니까 재차 또 한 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고점 저점 위주로 봐야 된다, 이 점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라온피플 오늘 큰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종목 꾸준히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분봉 살펴보면은 이십 분선 타고 올라가면서 크게 뭐 이탈하지 않죠. 그럼 육십 분선 기준으로 매수해서 이런 슈팅을 수익 낼 구간을 줬다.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고 재차 슈팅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일정실업, 이 종목 지금 관리 종목이고 상장 폐지 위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유통주식수가 삼십팔만 주로 품절주입니다. 이런 종목은 안 하는 게 좋고 지금 마지막 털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까지 적자가 나면 그 상장 폐지가 된다, 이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은 상-, 거래 정지 직전 마지막 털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은, 어, 분봉만 설명해 드리면요, 전형적인 작전주의 분봉 모습이다. 그런데 조금 강하게 오르락 내리락 시키죠. 이런 건 그냥 이런 게 있었구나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런 건 부실한 회사는 지금 상장 폐지 시즌이기 때문에 조심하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런 그 공포감이 밀려올 때, 상장 폐지에 대한 거래 정지에 대한 공포감이 밀려올 때는 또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또 돈이 몰릴 수 있는데요. 아이피오 삼십팔 이 사이트 들어가시면 신규 상장 일정이 나옵니다. 삼월 이십구일 엘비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하는데요. 이 종목 관심 종목으로 놓고 다음 주 삼월 이십구일 이때 꼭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면서 아, 시-, 그 거래 정지가 되는 감사보고서 시즌에는 상장 폐지의 계절에는 신규 상장주가 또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런 걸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엘비 인베스트먼트 이렇게 투자 심리가 안 좋을 때 신규 상장주에 돈이 몰릴 수 있다. 돈이 몰리는 거 보고 이렇게 따라서 상승 초입에 잡는 걸 추천드리고요. 엘비 인베스트먼트는 관심 종목에 삼월 이십구일에 넣고 꼭 봐야 되는 종목 중 하나다. 이 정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엠로. 엠로도 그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지분 투자를 한다고 하죠. 보시면 이 종목 이렇게 이게 두 번째 상한가인가 그럴 텐데요. 이렇게 풀렸다가 이게 또 폭포수 되돌림 자리라고 제가 이름을 만든 게 있는데요. 고점에서 횡보하다가 한 이십 퍼센트 급락 주면 그 다음 바로 반등하는 폭포수 되돌림이 한번 나오고 그 이후 더 강하게 나왔던 거는 다음에 또 추가 상승을 할 수 있었다. 그 원동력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고요. 굉장히 고점입니다. 일봉에서 보면. 하지만 이런 고점에서도 계속 슈팅이 나온다. 왜냐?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한 다섯 배, 여섯 배 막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삼성에서 지분 투자한다 하면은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걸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엠로 굉장히 좋은 상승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요. 다음 KG케미칼, 이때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맞췄는데요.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이 여기 이날의 상한가 가격이죠. 이 상한가 가격을 오늘 터치해서 매물이 쏟아지는 걸 한번 받아줬다. 보통 이렇게 그 의미 있는 매물 때는요, 터치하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늘 어떻게 올랐나 KG케미칼 살펴보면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분봉이 며칠간 오늘 상승을 위해서 준비를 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오늘 신고가 돌파한 후에도 시가를 버텨냈죠. 백이십 분선을 따라서 오늘 재차 큰 상승을 엄청나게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보통 이런 주식은 최대 거래량이 나올 때 그때 매도하면 딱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봉에서 살펴봐야 될 점은 항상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이 저점이 직전 이 고점을 지지를 하고 재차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낙폭도 상당히 큰데요. 이렇게 버티고 올라가고, 이렇게 쐐기 모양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면 이 지점이 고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점은 꼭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네, KG케미칼 좋은 상승이 나와주었다. 상한가 이후에 쭉 눌렸다가 재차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다음 엔에스엔 보시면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작죠? 부실한 회사니까 웬만하면 안 보는 게 좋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고요. 분봉에서 배울 만한 거는 보시면 일 차 브이아이가 걸리고 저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죠? 그럼 이 저점을 기준으로 손절 잡고 매매했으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분봉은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이걸 많이 보시고, 저점이 두 번 나오면 쌍바닥입니다. 이게 쌍바닥이고요. 이렇게 쌍바닥, 이 쌍바닥에 저점을 손절 잡고 한다. 항상 주식은 쌍바닥과 쌍고점 이 두 가지 W자 쌍바닥이 있고요. 이걸 상하 위 아래로 반전시키면 M자형 쌍고점이 나옵니다. 주식의 기본은 쌍바닥과 쌍고점 이거라는 거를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회원방 오시면 그 주식 좋은 종목도 많고 매집 차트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같이 하면서 수익도 낼 수 있다. 브이아이피 회원방 모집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일공 육사육구 삼팔공공으로 연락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고요. 회원방 수익 인증들 그리고 매수 추천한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좋은 상승을 나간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다. 오늘도 앵컴, 엘컴텍 장전 추천드려서 십오 퍼센트 상승해 주었고, 그리고 상신전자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 상승을 해 주었죠. 이게 다 매일매일 차트를 종목을 끊임없이 보고 요즘 유행하는 테마가 무엇일지 고민한 결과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단순히 운이 아닙니다, 여러분.
공개 공부방도 있으니까요. 우선 공개 공부방 와서 이렇게 이분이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구경하다가 브이아이피 회원방 오시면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 있습니다. 공일공 육사육구 삼팔공공으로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